2021년 4월 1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에 말씀지기 DJ 광입니다. 색안경을 끼고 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자신의 주관이나 편견을 가지고 사람이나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말하는데요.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종종 진실을 왜곡하기도 하고 어떨 땐 진실이 아닌 것을 진실로 믿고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으로 보이는 사실을 믿기보다 자신이 믿고 싶은 대로 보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색안경을 끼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종교 지도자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색안경을 낀 채 예수님께 어떻게 하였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헤롯은 예수님에게서 죄를 발견하지 못하고 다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냅니다. 그러나 빌라도도 역시 예수님에게서 어떤 죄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오직 종교 지도자들만 예수님을 계속 죄인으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이들은 군중을 선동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이미 색안경이 씌워진 이들 눈에는 예수님은 그저 죄 가득한 죄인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아무리 객관적으로 그에게 죄가 없다고 말할지라도 그들에겐 그 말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빌라도가 이런 이들을 향해 제안합니다. 아무 죄 없는 예수를 매질하겠다고. 그리고 유월절에 죄수를 풀어주는 관례가 있으니 예수를 풀어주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선동되어진 군중들은 소리를 지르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차라리 예수 대신 극악무도한 범죄자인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그들은 요구합니다. 빌라도는 왜 죄 없는 예수를 죽여야 하는지 그들에게 거듭 물어보지만 군중들은 막무가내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걸 요구합니다. 결국 빌라도는 사람들의 요구대로 폭동과 살인죄로 감옥에 있었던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명합니다. 죄가 없으셨던 예수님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변명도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이 지금 누명을 쓴 것이라고, 자기는 군중을 선동한 적도 반역을 꾀한 적도 없다고 빌라도에게 군중들을 향해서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묵묵히 그들의 외침을 들으시고 아무 말 없이 십자가의 길을 향해 가십니다. 예수님은 왜 그러셨을까요? 아무 죄가 없으신데, 누명을 쓰신 건데 왜 아무 말 없이 당하고 계셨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이 죽지 않으면 우리가 죽기 때문에, 자신이 여기서 패배하면 우리 모두가 영원히 패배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누명과 수치와 조롱 가운데 침묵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나를 너무나 사랑해서 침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침묵 가운데엔 우리를 향한 큰 외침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내어주기까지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참아주시고 침묵해 주시고 순종해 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평생에 살아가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커스의 그가 오신 이유 찬양 띄워드리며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하신 빛 지으신 그대 회복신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